안녕하십니까. 정보다음 통찰 인사이트 텔러 책 읽는 사자입니다. 여러분, 어, 제 영상을 기다리셨죠? <laughs> 어, 다사다난한 일주일이 또 지나고, 어, 이제 이 영상을 찍는 날은 화요일인데요. 어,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여러분들, 어, 책 읽는 사자님, 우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눈 뜨시고, 어, 이제 막 쓰나미처럼 몰려오는 어떤, 어떤 위기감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 보시고 불안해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어, 근데 이제 제가 평소 예전부터 한결같이 대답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개개인의 어떤 질적 부흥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양적 부흥, 이거는 이제 제가 판, 판단하거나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고, 여러분 개개인 자체가 어, 제 표현으로 스마트해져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하면, 아, 쟤는 맨날 지식지식거린다, 이렇게 하는, 하시는데, 어, 한국은요, 한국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하려면 한국이란 나라의 특성을 알아야 됩니다. 한국이란 나라의 특성은 서비스 산업이 안정화된 나라예요. 그래서 우리보다 잘 살아 보이는 나라도 있죠. 근데 그러나 구글과 애플과 맞짱 뜰 수 있는 어떤 삼성전자나 뭐 그리고 글로벌, 뭐 글로벌 자동차라고 하기엔 좀, 어, 좀 부끄러운 면도 있지만 뭐 현대 기아나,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결코 평범한 나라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서비스 산업이 안정화된 나라는 일정 부분, 어, 사람들이 시민의 어떤, 아, 제가 이런 말 하기도 좀 창피하긴 한데, 일단 여하간 시민의 어떤 상식이나 교양, 그 전 국민의 어떤 교육 수준이 어느 정도는 이 발판이 돼 있다. 그러면 어, 너 지금 우리나라 국민 수준 보고도 그 얘기가 나오냐, 이렇게 물어보실 분이 있어요. 저도 그렇게 손가락질 하시고 비판하시는 부분이 뭔지 너무 구구절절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이 국민 수준이 굉장히 높은 부분이 있거든요. 높으면서도 너무 왜 저러시지라고 하는 부분이 이 공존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냐면, 이미 이공삼공 밀레니얼 세대 같은 경우는 이십 년 동안, 뭐 대학원까지 갔다고 하면 한 이십오 년 동안 그리스 철학에 기반한 어떤 공교육을 계속 받아왔기 때문에 이성주의식으로, 합리주의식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게 체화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청년들에게 들어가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하려면 본인도 기독교에 대한 어떤 복음에 대한 어떤 이성적, 합리적 변증이 될 수 있는 최소한의 어떤 복음적 지식과 그 지식을 설명할 수 있는 설명력, 이걸 합쳐서 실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합쳐서 스마트라고 하는 거고요. 이런 것들이 겸비가 되어야 한국 사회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할 수 있다.
교회 안에서는 서로 잘났다고 칭찬해주고 뭐 이것도 유의미한 부분이 있지만 우리는 교회에 안주하는 사람이 아니라 들어가서 복음을 전파하고 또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관에 의거한 건강한 교회를 지키는 방법, 그리고 나 자신과 우리 가정을 지키는 어떤 이런 방법들을 설명하고 설득해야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최소한의 어떤 음, 기본적인 그리스도인의 소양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왜 이렇게 구구절절 말씀을 드렸냐면 <laughs> 책 한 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어, 제가 이번 연도 뭐 제가 책 읽는 사자지만 책을 막 일 년에 막 수백 권 읽고 이런 캐릭터는 아닙니다. 어, 속독도 못하고 또 막 많이 무조건 많이 읽는 게 좋다고 막 이런 스타일도 아니거든요. 근데 여하간 어, 근데 제가 이번 연도 읽으면서 이 책은 정말 중요하다. 이 책은 정말 중요하고 어, 저의 구독자분들께서 만약에 아, 책사가 좀 책 좀 추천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첫 번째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순서 개념을 기억하세요. 단 한 권의 책을 소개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앞으로 읽으실 많은 책들의 기반이 되는 첫 번째 책을 소개해드린다는 겁니다. 어, 바로 여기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짠! <laughs> 제가 이거 소개해드렸어요. 벌써 코로나 전이네. 어, 이 책은 역사의 오른편, 오른편이라는 책인데 벤 샤피로가 쓴 책입니다. 여러분 유튜브에 벤 샤피로 검색하시면 여러 영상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 책의 이 초반 프롤로그에 대해서 제가 summary를 해드린 영상이 실시간 영상이 있는데 그 뒤로 제가 이 책을 계속 읽어 나가면서 이 책이 여러분, 어, 무시를 못하는 게 양이 이게 사백구십구 페이지인가? 아, 아니구나. 삼백구십 페이지까지 있네요. 그러니까 어, 얇은 책이 아니에요. 얇은 책이 아니고 어, 벤 샤피로의 어떤 지성과 어떤 필력이라고 할까요? 실력적인 부분으로 굉장히 대중적으로 풀이해서 쓴 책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용도 좀, 어, 중후반에 이제 철학사에 대해서 벤 샤피로 관점으로 정리해주는 부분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부터 읽으시라, 이 책부터 읽으시면 된다. 어, 저는 이 책을 추천해 드립니다. 어, 그러면 이 책이 뭐야? 이러면 지금 우리가 뭐 교회 수호라는 단어도 이제 요즘에는 많이 이제 보편적으로 쓰시는데 여하간 교회 수호, 뭐 자유 민주주의, 뭐 자유 이런 개념이 있어요. 근데 그 개념을 모두 포괄하고 있는 큰 보자기가 뭐냐면 서구 문명입니다. 서구 문명. 우리가 인지하든 인지하지 못하든 우리는 서구 문명의 엄청난 이득을 지금 체득적으로 누리고 있고 오늘도 그 서구 문명의 영향권 안에서 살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그러면 그 서구 문명이 뭔지에 대해서 기본 세팅부터 해주는 책이 이 책이다. 그러니까 이 책을 읽고 나서 여러분들이 뭐 성경적 성교육이나 또 뭐가 있을까요? 그 기독교 어떤 정치관이나 이런 책들을 읽어가시면 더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음, 그러니까 입문서 같은 어, 정말 스마트해질 수 있는 어떤 시민의 교양의 어떤 원액적인 것들의 어, 입문서 역할을 하는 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거나 책을 통해서 많이 활동하거나 이런 사람들을 보면 어, 너무 당연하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지혜 있는 자는 어떤 자냐면 지혜 있는 자를 존귀하게 바라봐주는 것도 지혜 있는 거거든요. 제가 왜 이야기 드리냐면 벤 샤피로는 유대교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인은 아닙니다. 근데 이 사람이 말하는 게 뭐냐면 서구 문명의 두 축은 유대의 기독교 정신이다. 그리고 하나는 그리스 이성이다. 그러니까 예루살렘과 아테네가 서구 문명을 어, 지탱하고 있는 두 기둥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굉장히 앞부분에 행복에 대한 그 기원을 구약시대의 말씀을 인용해서 이제 논거를 풀이하는데, 이건 종교서적이 아니에요. 정치서적입니다. 우리만 몰랐을 뿐이지 어, 서구 문명은 복음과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상관관계가 있거든요. 이거를 아는 게 이제 진짜 시민의 스마트라고 생각합니다. 여하간 그래서 어, 이 벤 샤피로 같은 사람이 이렇게 대중적으로 그리고 나름대로 유신론적이고 친기독교적인 관점으로 어, 서구 문명의 기본 철학사와 정치사를 쭉 훑어준다? 이거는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책을 노태정 전도사님이 썼잖아요. 번역을 했잖아요. 근데 이 노태정 전도사님이 번역을 하려고 하는 의지 때문에 이 책이 좀 한국에 빨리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어, 보통, 보통 미국에서 이런 책이 나오면 우리나라가 빨리 안 나와요. 출판사가 아주 작정하고 내는 거 아니면은 그렇게 빨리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 책은 미국에서 나오고 나서 한국에 출판되기까지 시간이 굉장히 압축돼 있다. 예, 여러분들이 그걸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진짜 일종의 어, 대한민국이 누리는 어떤 축복 가운데 하나라고 봐요. 이런 좋은 책을 우리가 빨리 거의, 거의 동시대에 몇 년 차이 안 나고 빨리 읽을 수 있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이 책을 꼭 읽으시라. 그래서 어, 제가 그 삼공사공 소피아나 사자클럽이나 예술가 클럽이나 이 책을 합니다. 여름, 이제 여름방학 시즌에 어떤 스페셜이라고 할까요? 우리 스터디가 이제 이 책을 통해서 쭉 한번 훑으려고 해요. 그래서 자기 직장이 무엇이건 어, 이거는 좀 대한민국 시민이라면 좀 교양적으로 반드시 읽어야 될 책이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 나 진짜 더 깊은 책 읽고 싶어, 뭐 나 더 공부하고 싶어, 이런 분들이 많을 줄 압니다. 어, 그런 분들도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는 있는데 좀 준비가 되신 분들은 그렇게 어려운 책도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것, 이 책을 먼저 시작을 하시면 이제 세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책에서 이 철학가가 이랬다는 게, 아, 이 흐름에서 여기에서 말한 거구나. 이게 정리가 싹 다 되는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정리하자면, 어, 이, 어, 어두워만 보이는 이 대한민국 현실 하루하루 가운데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개개인의 소양을 높이는 겁니다. 여러분 개개인이 메리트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매력적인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이나 어, 직장이나, 직장인들은 점심시간에 커피 마시면서 식사하면서 한두 마디 하는 게 영적 싸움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부터 재밌는 사람, 여러분부터 꼭 필요한 사람, 여러분부터 성실하고 여러분부터 유익한 사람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이 포함된 공동체에서요. 근데 여러분이 색깔 자체가 아, 쟤는, 아, 진짜 쟤는 꼴통이야. 뭐 우리가 내는 목소리가 너무 복음적이기 때문에 그런 취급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이 복음의 본질 말고 이 복음을 품고 있는 내 성품, 내 캐릭터라는 그 비본질적인 요소가 어, 뭐라고 해야지? 세상에서 통용되지 않는 비상식이거나 어, 정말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좋은 의미의 꼴통이 아니라 진짜 안 좋은 의미의 막 이렇게 너무 정치화된 사람같이 이렇게 보이면은 그것처럼 좀 피곤한 게 없거든요. 우리의 어떤 뭐랄까 성격의 모난 부분 때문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효율과 능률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왜 책을 읽어야 된다? 당연히 사람이라면 배워야 된다. 그럼 왜 배워야 된다? 특히 한국에서 크리스천으로서 어, 복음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하려면 서, 서비스 산업이 어, 안정화돼 있고 어느 정도 전 국민에 대한 교육 수준, 공교육이 그리스 철학에 기반한 이성주의 합리주의가 바탕된 이 공교육이 안착이 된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전하려고 하는 복음을 전하려면 우리부터 그 최소한의 시민적 교양과 수준을 갖춰야 된다. 그리고 더 짠맛을 내고 싶다. 더 밝은 빛을 내고 싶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실력 유무에 따라서 쓰고 안 쓰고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선택하시는 사람을 쓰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여러분 스스로가 한 명 한 명의 위대한 사명자라는 말입니다. 그 사명자는 내가 인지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를 연습시키세요. 실력을 고양시킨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실력은 영성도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이 말은 뭐냐? 영성도 실력이다. 실력도 영성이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책 읽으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밴드에 제가 공지하는 것들 잘 보시고, 어 제가 이 책을 summary를 계속 해드리고 스토리텔링 해드리고 인사이트 텔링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유튜브 영상으로 제가 다 담지 못하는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쁘게 쓰고 있는 글도 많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힘내시고 어, 음, 긴 호흡으로 보십시오. 긴 호흡으로. 우리가 하루하루가 너무 낭떠러지 갖고 급하고 이래 보이지만 긴 호흡으로 가는 게 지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책 읽으시고, 아, 내가 뭐부터 하면 될까요? 책 읽으세요. 아니, 그니까 책 읽을 거니까 어, 내가 뭘 해야 되냐고요. 그니까 책을 읽으라고요. 아니, 그니까 책을 읽을 테니까, 그니까 그 책을 읽으라고요. <laughs> 하여튼 그렇습니다. 어, 장마철 여러분들 어, 빨래 넣으실 때 너무 습도 많으면 집에 곰팡이 피고 <laughs> 그러니까 건강과 이 쾌적한 어떤 습도 잘 챙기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여러분 잘난 체는 아닌데 가끔씩 제가 책을 소개하면 그 책이 재고가 서점에서 재고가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괜히 아, 나 이제 책, 나 그 책을 바로 읽을 거야 하고 서점 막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달려갔는데 재고가 없으면 이제 막 습도도 높은데 시험 들고 짜증나는 건 나 자신이다. <laughs> 그러니까 모바일 어플이나 어, 그런 걸로 재고를 미리 확인하고 가시던지 아니면 인터넷으로 주문하시는 게 나을 겁니다. 인터넷으로. 이 책 값이 비싸요. 삼만 원인데 삼만 원 값을 충분히 합니다. 지혜 있는 자 또 하나 팁을 하나 드리면 어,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무형 가치를 알아보는 것도 지혜다. 그러니까 도서관에서 빌리시든 삼만 원 내가 투자하리라 하신 분들은 어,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이 책의 가치를 더욱더 어, 진정성 있게 빼 드실 수 있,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보다움 통찰 인사이트 텔러 책 읽는 사자였습니다. 뿅!